자, 오늘 할 내용은요, 음, 부르심에 관한, 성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이 성소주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교리는 어, 성소에 관한 내용입니다. 본격적으로 교리 내용이 들어가기 전에 평소와 마찬가지로 복음을 읽어봐야겠죠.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이고요. 어, 땡땡 찾으셔야 됩니다. 내 땡들은 내 땡땡땡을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땡땡 찾으면서 같이 한번 쭉 따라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오늘 복음 정말로 따끈따끈한 말씀이신데, 아, 땡땡 찾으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땡땡은 요렇죠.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다들 땡땡 찾으셨죠? 크, 아마 쉽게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오늘, 어, 교리를 들어갈 건데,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성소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laughs> 교리의 주제는 성소입니다. 성소. 성자가 거룩하다. 아, 소자가 부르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이 성소라는 건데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어떤 대상을 특별한 목적의 도구가 되게 하려고 부르시는 것이라고, 어, 사전을 찾아보면 나오고요. 우리 주보에도 이렇게 딱 나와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우리 친구들이 <laughs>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아주 거창한 질문을 준비해왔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십니까? 운명이란 정해져 있을까? 과연 우리가 사는 인생에서 운명이란 건 있을까?
나의 인생은 정해져 있을까? 어떠시게 생각하세요? 운명이란 건 정해져 있을까요? 운명이란 건 있을까요? 어, <laughs> 저희가 그 질문을 해본다면, 어, 천주교식으로 대답을 해본다면 정답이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운명은 있다. 그러나 자유도 있다. 뭐라고요? 운명은 있다. 그러나 자유도 있다. 어, 하느님은요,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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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쪽을 인도하시는 것도 있죠. 글로 갔으면 좋겠다고 인도도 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들의 자유도 있습니다. 그걸 선택할 자유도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죠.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좀 우리 친구들이 쉽게 알아듣기 위해서 하나 <laughs> 비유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어떤 남자가 있습니다. <laughs> 이 남자가요, 이 여자한테 고백을 합니다. 아, 고백을 하는데 당연히 고백을 할 때는, 아, 사랑합니다 할 때는 그 <laughs> 뒤에는 이 남자의 수많은 바람들이 들어있지 않겠습니까? 아, 이 여자친구랑 같이 잘 살고 싶다. 이 여자친구랑 손잡고 <laughs> 싶다. 수많은 바람들이 있겠죠. 그리고 그냥 고백하는 거 아닙니다. 그쵸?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매력을 다 이용해가지고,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매력과 힘을 다해가지고 이 여자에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백을 하죠. 사귀자. <laughs> 그게 고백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고백을 받으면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고민이 됩니다. 왜? 첫째, 이 고백을 받는 걸 선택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이 남자가 사랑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일방적으로 이 남자가 다가온 겁니다. 일방적으로 이 바람을 들고 이 여자한테 온 겁니다. 그러니 이 여자 입장에서는 선택하지 않은 겁니다. 그냥 날라온 겁니다. 그리고 이 여자한테는 이 고백을 안 받을 자유도 있습니다. 받을 수도 있지만 안 받을 자유도 있습니다. 그러니 고민스럽겠죠. 그렇죠? 당연히 이 여자분 입장에서 고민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남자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고백을 한다면 이 남자한테서 울려나오는 어떤 매력들이 있을 겁니다. 그냥 대충 하는 건 아닐 테니까. 정말로 여자분에게 잘 보일 만한 뭔가를 하면서 고백하겠죠. 그러다 보면 그 노력이라든지 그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아, 할까 말까 고민은 되지만 어쨌든 묘한 이끌림도 있다라는 건 사실이죠. 그게 이제 고백의 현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고백의 현장입니다. 이것은요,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도 비슷합니다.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 하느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고백을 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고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모습이지만 항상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전해주고 계시고요. 우리에게 인생을 주셨고요. 공기를 주셨고요. 지구를 주셨고요. 부모님을 주셨고요. 친구를 주셨습니다. 인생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최선을 다해 보여주고 계시죠. 근데 우리들 입장에서는 <laughs> 이 하나님의 이 고백이 당황스럽습니다. 왜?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하나님이 사랑한답니다. 그냥 날라온 겁니다. 그러니 우리 입장에서는 이 고백을, 이 사랑을 받을지 안 받을지 고민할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 고민은 되는데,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이, 하느님의 이 고백이 매력이 없진 않거든요. 매력적이거든요. 그러니 우리한테는 또 묘한 이끌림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하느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죠. 얘야, 나 너 사랑한다. 내 곁에 있어주면 안 되겠니? 나와 함께하면 안 되겠니? 내가 가자는 곳으로 가면 안 되겠니? 하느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응답할 수 있는 권리와 자유와 힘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께서는 이 이끌림에 이끌려서 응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성당에 가시면 만나는 주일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저도, 그리고 수녀님들도 이 부르심에 응답을 해서 이 자리에 온 사람들이죠. 하느님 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도 응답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지금 저를 만나고 있겠죠. 물론 어떤 친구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엄마가 성당 가라 해가지고 억지로 왔는데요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하느님께서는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부디 그 사랑을 많이 한번 느껴보시고 저처럼 많이 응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 신부님의 바람입니다. 어쨌든 <laughs> 하느님은요, 이런 사랑에 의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그에 응답할 자유가 있죠. 이게 우리 천주교에서 말하는 운명, <laughs> 어, 삶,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는 음, 또 묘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이, 사랑하는 관계일 때 생기는 일인데요. 자, 사랑을 하게 되면은 상대편이 알고 싶어집니다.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들을 알고 싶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아는 만큼 엄마 아빠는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죠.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러면 바람이 생깁니다. 아, 우리 친구가 조금 더 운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아들이 조금 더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딸이 조금 더 노래를 연습을 해서 불렀으면 좋겠는데, 등등등등. 어떤 사랑하고 이해하고 알면 알수록 그 사람에 대해서 바람이 생깁니다. 아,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라는 것들이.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하시죠. 그래서 알아가고, 알아가십니다. 점점 더 많이 알아가십니다. 그리고 더 많이 알게 되실수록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바람들이 있으시죠. 어, 우리 용진이가 신부님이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지은이가 수녀님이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수진이가 어, 결혼해서 엄마가 아빠가 됐으면 좋겠는데 라는 바람이 하나님한테 있으시겠죠. 요런 바람들, 하나님께서 어, 우리 친구가 신부가 됐으면, 우리 친구가 수녀님이 됐으면, 우리 친구가 엄마 아빠가 됐으면 하는 바람, 요런 바람들은 어, 조금 특별히 따로 불러서 성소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부르심. 그냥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 이 친구가 나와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사랑의 길을 갔으면 좋겠는데, 어, 요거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 안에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이해하시면서, 아, 이 친구가 좀 더 잘 되려면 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부르심이 있습니다. 신부님, 수도자, 혹은 결혼성소라고 불리는 요런 것들이 있죠. 요런 걸 따로 모아서 성소, 거룩한 부르심이라고 우리 천주교에서는 부릅니다. 어, 그리고 이걸 요약해서 저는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자, 성소 옆에 한번 적어보시죠. 우리를 사랑하시고 잘 이해하시는 하나님의 바람이 담긴 부르심. 요게 성소죠. 우리를 사랑하시고 잘 이해하시는 하나님의 바람이 담긴 부르심. 그게 성소입니다. 어떤 친구는 어, 신부님이 됐으면, 어떤 친구는 수도자가 됐으면, 어떤 친구는 어, 좋은 엄마 아빠가 됐으면 좋겠던 하나님의 어떤 바람들이 담긴 부르심들. 그것들이 성소라는 단어로 나오죠. 그리고 어, 오늘 이제 일 독서, 이 독서, 복음은요, 이 성소와 그리고 부르심과 관계된 어떤 말씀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일 독서부터 보죠.
일독서는요, 아, 안티오키아에서 있었던 일인데 바오로와 바르나바 사도가 주인공입니다. 이분들이 이제 예수님 말씀을 다 알렸더니 어떤 사람들은 응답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응답하지 않았죠. 어, 그 내용이 오늘 일독서입니다. 그래서 한번 적어보십시오. 뭐 다 읽어봐도 좋겠지만 부르심에 응답하는 이들과 응답하지 않는 이들에 대한 어떤 묘사가 들어있는 게 오늘 일독서입니다. 자, 적어보시고요. 예, 쭉 적어보시고요. 음, 다 적으셨나요? 그럼 넘어가 보죠. 오늘 이독서는 뭐냐? 요한묵시록의 이야기인데요. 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은 어찌 될 것이냐? 그들이 받을 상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게 오늘 이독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생명의 샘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이 배고프지도 목마르지 않게 해줄 것이며 하면서 부르심에 응답한 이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게 오늘 이독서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 오늘 복음은요, 정말 짧지만 아까 같이 읽어보셨죠? 정말 가슴이 따끈따끈해지는 말씀인데, 어, 예수님께서 어, 당신과 우리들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쭉 얘기하셨던 부분입니다. 아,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나는 너를 알고 너는 나를 따른다. 나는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라는 말씀은 딱 요약될 수 있는데, 자, 일단 적어보십시오. 오늘 복음의 내용은 요겁니다. 부르시는 예수님과 응답하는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 아까 봤지만 그래도 오늘 복음을 봐야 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복음이 너무너무 따뜻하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런 모습으로 이해하고 계시고 받아들이시는 겁니다. 내 양들은, 여러분과 저죠. 어, 내 양들은 내 목소리, 예수님의 목소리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 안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들의 관계는 절대 그 누구도 뺏어갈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 얘기가 오늘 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 어, 용진이가 일로 왔으면 좋겠다, 우리 수진이가 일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 부르심, 그리고 그 부르심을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그리고 그걸 쫓아가는 우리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그 누구도 깰 수 없다라고 말씀하는 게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오늘 이제 주보의 뒤쪽에 보면은 이제 이런 말씀들이 나와 있네요. 예수님은 우리의 손을 절대로 놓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 손을 놓지 않을 분이죠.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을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신다라고 오늘 복음에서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부르심 속에는 특별한 부르심들이 있다라는 거, 거룩한 부르심이라고 부르는 성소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성소 안에는 신부님으로 부르는 걸 보통 사제 성소라고 부릅니다. 어려운 말이죠. 수도자로 부르는 걸 수도 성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되는 걸 결혼 성소라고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하, 이런 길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하나님의 바람이 있고 부르시는 특별한 목소리가 있다라는 거, 그게 바로 오늘의 교리의 핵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실천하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합니다. 다양한 성소의 삶을 사시는 분들, 그러니까 신부님, 어, 수도자, 결혼하신 분들의 어떤 그 하나님의 이끌림으로서 그렇게 도달하셨던 분들 한번 인터뷰해보자, 답을 적어보자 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신부님 찾아가고요, 수님 찾아가고요, 주위에 있는 어른들 찾아가가지고 한번 메꿔 보십시오. 아마 좋은 이야기들, 좋은 말들을 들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친구들, 음, 한 주간 어, 하느님께서 주셨던 사랑, 그 사랑에서 비롯된 부르심, 그 부르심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한번 귀 기울여 보시고요. 그리고 응답할 수 있는 어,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도 안녕!